So what, caught up in the moment. So what, let the rhythm show. Guitar strings humming, heartbeats drumming. Everybody come and feel the music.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췌장암 4기 4년차 생존 중인 암쏘왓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저희 집 부엌이고요. 오늘 뭐 영상 어떤 걸 찍어볼까 하다가 구독자님들이 뭐 일상 브이로그 좀 찍어달라, 그리고 또 뭐 평소 음식 뭐 어떤 거 먹냐, 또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오늘 밥 혼자 차려 먹기 브이로그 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반찬 만들어 주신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보시죠. 오늘은 제가 요거를 나물들을 이용해서 좀 비빔밥을 좀 해 먹으려고 합니다. 자, 시래기. 이거 아버지가 직접 저희 밭농사 하잖아요. 그래갖고 그 시래기 열무 꼬다리 말려가지고 삶아서 무친 거. 그 다음에 요거는 고구마 순 말려가지고 이렇게 무친 거고요. 말려서 무치면은 영양소도 많고 식감이 엄청 좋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지 말려가지고 무쳐주신 거. 시금치, 두부, 이제 들기름에 저기 한 거거든요. 구운 거 해가지고 계란 후라이 2개 해가지고 기름에 한번 비벼 먹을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비주얼이 이러긴 한데 요거 원래 감자탕이에요. 감자탕. 근데 지금 이것도 아버지가 한솥 태우셔가지고 3번 먹었나 연달아? 그래서 좀 물려가지고 오늘은 요거 그냥 데워서 국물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좀 이제 혼자 밥 차려 먹기가 좀 귀찮잖아요. 근데 저는 좀 요렇게 먹고 있다. 예, 이렇게 반찬을 해다 주셔가지고 동생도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반찬에 이렇게 국 같은 거를 이렇게 하나씩 끓여놔요. 그러면 이제 요거 제가 데펴서 먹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밥 차려 먹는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란 후라이 완성됐고요. 이제 좀 여기서 야채를 조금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순 좋아해서 요거 좀 잘게 좀 썰을게요. 요거는 그 짠지라고 아세요? 짠지? 무 이렇게 소금에 절여가지고 이렇게 양념해서 먹는 건데 저는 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가지. 뭐 이렇게 먹으면 이게 뭐 건강한 밥상이죠 뭐. 그 시래기. 이렇게 하니까 양이 엄청 많아지는데.
하고 시금치도 좀 넣어주고, 하고 단백질, 계란도 있지만 두부도 하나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매우니까. 자, 고추 한 숟갈 투하. 그리고 마지막 활용점정. 집에서 짠 거거든요. 저희 집. 집에서 짠 참기름을 쫙 돌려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오늘 저의 점심 비빔밥 완성됐습니다. 네, 요거 식탁에 가져와서 먹어볼게요. 이제 두유 완성됐고요. 이거 엄청 뜨거워요. 열 100도씨에서 해가지고 저기 된 거라 이렇게 좀 병에 따라 놓을게요. 본격적으로 비벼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반찬은 뭐 김치 하나 꺼내면 되죠 뭐. 이거 보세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채 같은 거는 다 아시겠지만은 한번 이렇게 말려가지고 요리를 하게 되면 무기질이라든지 비타민 같은 게 좀 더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같이 이렇게 보호자가 뭐 외출을 하거나 일을 하거나 하면 챙겨 먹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반찬을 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암 환자가 이렇게 챙겨 먹을 수 있게끔 뭐 국이라든지 이런 것만 하나 이렇게 준비하고, 예, 나머지는 이렇게 해주면 아마 암 환자분들도 당사자들도 챙겨 먹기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예, 거의 이렇게 먹고 있고, 근데 아침은 제가 솔직히 좀 잘 챙겨 먹는 편은 아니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새벽에 좀 진통이 좀 덜하고 몸이 좀 더 좀 개운하다고 해야 될까? 좀 괜찮아서, 그래서 좀 약간 야간형 인간이 돼서, 그래가지고 이게 생활 습관을 좀 아침인가 좀 개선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좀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더 노력을 해야죠. 그렇게 좀 바뀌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항암하시는 환우분들은 호중구 수치 올리는데, 저는 그 조개 있잖아요. 조개가 들어간 음식이 호중구 수치인데 진짜 올리는데 좀 효과가 탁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재첩국 같은 거 좀 자주 먹었거든요. 그 항암할 때는 솔직히 좀 이렇게 자극적인 거 못 드시잖아요. 이런 고추장 같은 거 먹기도 힘들고, 그래서 좀 슴슴하게 많이 드시는데, 그 당시 저도 재첩국을 많이 먹었어요. 장에도 부담이 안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야채들이니까 배변함에 있어서 참 편해요. 속이 편해요. 이렇게 드시면은.
그리고 뭐 단백질 같은 거는 또 계란이랑 뭐 두부 이런 걸로 또 챙길 수 있고, 그래서 저도 뭐 건강하게 먹을 때는 건강하게 먹고 있습니다. 당사자가 직접 챙겨 먹기 솔직히 좀 너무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저는 이제 이러한 케이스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암 환자라고 또 암 환자 옆에서 계속 이렇게 케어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도 저희가 또 다반사고 좀 요즘 현대사회에서 다 이제 뭐 맞벌이라든지 그렇게 일을 하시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 이런 거 좀 알려드리려고 이번엔 또 촬영을 한번 하게 됐습니다. 밥 계속 먹을게요. 그리고 제가 막 김치라든지 이렇게 빨간 음식 같은 거 잘 먹는 거에 대해서 암 환자한테 어떻게 저렇게 먹을 수 있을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항암 할 때는 저도 이런 거 못 먹었어요, 아예. 매운 거 아예 자체를 손을 못 댔고, 그리고 이제 몸에 무리가 많이 갈 수 있으니까. 네, 항암을 중단하고 저는 이제 좀 많이 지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거의 일반인처럼 먹어도 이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자극적인 거 저도 못 먹었어요. 예. 점차 지나고 좀 몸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먹고 있는데, 그렇다고 막 너무 자극적이게 먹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간이 대체로 고추장만 넣어서 이렇게 빨갛게 보이지 간이 막 엄청 짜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맛있게 먹었네요. 그리고 제가 올해 좀 경제활동을 해보려고 저는 좀 주에 한 뭐 3일에서 5일 정도 해서 뭐 한 3, 4시간 정도의 파트타임직을 좀 이렇게 알아보면서 구직 활동을 했는데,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쉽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하면 좀 좋을까 하다가 제가 제주도에 있을 때도 대리운전을 좀 해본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대리운전 좀 해본 경험이 있고, 여기 육지 올라와서는 해본 적이 없지만 또 대리운전이나 탁송이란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나한테 맞을 것 같다. 물론 또 장거리 운전하고 이러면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떠한 일을 하고 나서 내가 좀 쉬면 쉴 수 있고 조절할 수 있으니까 그나마 그 일이 저한테 좀 제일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업체 몇 군데를 좀 연락을 해가지고 비용이라든지 보험 같은 거 견적 좀 받아보고, 그런 와중에 제가 업체 한 곳을 선정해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좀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암환자로서 대리운전 기사 제가 하는 것도 한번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오늘은 밥을 먹었으니까 이따가 한번 저녁에 워밍업으로 카카오티 대리 한번 고구마 한번 좀 해볼까 해서, 또 나가서 일도 하면서 좀 촬영을 좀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 암 환자가 혼자 있을 때 또 어떻게 챙겨 먹나, 어떤 거 먹나 또 궁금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먹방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 주 한 주도 모두 평안하고 건강한 삶 쭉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so what? Caught up in the moment. And so what?